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배 한 척이 역사를 바꾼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평범한 배가 세계 역사를 어떻게 뒤흔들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? 우리가 이야기할 주인공은 바로 스페인의 산타마리아호입니다. 이름만 들어도 알겠죠? 바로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탄 배 중 하나예요. 1492년 콜럼버스는 신대륙을 향한 항해를 떠났고 이 작은 배가 세계 역사를 뒤집어 버렸죠. 놀라운 사실, 당시 산타마리아호는 겨우 18m 정도의 크기였고 배에 탄 선원은 40명도 안 됐어요. 지금의 대형 요트 크기랑 비슷했죠. 그런데 어떻게 이 작은 배가 신대륙 발견이라는 대업을 이뤘을까요? 그때까지만 해도 유럽 사람들은 지구의 반쪽을 알지 못했어요. 하지만 산타마리아호 덕분에 신대륙이 알려지면서 유럽과 아메리카의 역사가 완전히 뒤바뀌었죠. 그러나 재미있는 반전이 하나 있어요. 콜럼버스가 신대륙에 도착한 지 몇 달 뒤 산타마리아호는 암초에 부딪혀 침몰해 버렸다는 거예요. 결국 이 배는 아메리카 땅에 유럽의 첫 번째 정착지가 되는 데에만 쓰였죠. 산타마리아호는 지금 사라졌지만 이 배가 시작한 이야기는 아직도 세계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어요. 역사를 바꾼 배 한 척의 힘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엔 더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